어쨌든 천국 가려고 교회는 다녀. 근데 늘 나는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 그럼 늘 덜컥덜컥 멈추는 거예요. 일만 생기면 멈추고, 오케이 일만 생기면 주저앉고, 일만 생기면 시험에 들고, 일만 생기면 그냥 오케이 멈추고. 내 모든 삶이 주의 것이라서 나는 죽으나 사나 주를 위해 걷겠다는 사람은요, 막힌 길이 나타나면 왼쪽으로 가고, 왼쪽에 막히면 오른쪽으로 가고, 오른쪽에 막히면 북쪽으로 가고, 서쪽으로 가고, 계속 바꾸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신앙의 어떤 자리에 있습니까? 아, 내가 예배 잘 드려보려고 했는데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아, 내가 말씀 좀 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막히고, 봉사 좀 해보려고 했는데 사역 좀 해보려고 하면 이렇게 막히고 저렇게 막히고. 여러분 죄송한데요, 죽을 때까지 막힐 거예요. 우리 인생에 막히지 않는 길은 없어요. 그 막힌 길을 어떻게 하는가가 핵심이라고요. 그걸 끝까지 이리 가고 저리 가고 방향을 틀어서 가게 될 때, 그때 곧 뭘 만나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때를 만나는 거예요. 어떻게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계속 나아가는 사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